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, 그래 너 생판 처 만난 너왜널 쳐다보는 거냐고 궁금해서 설렜어, 나 썰었어 응. <불> <불불> <불> 침착하게 서로 서로 살살 알아볼겠나 <불> <불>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볼겠나 모르는 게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찡게 답이야 뜨거운 파이야 너의 마음, 너의 <불> 마음 불 <불> 사람냐고 아니 올시다 이거 봐봐 눈을 맞춰야 눈이 맞아. 지금 작업하는 거냐고? 솔직히 yes, 그래 yes, oh yes. Uh. 궁합이떡지 살살 맞춰볼까나, 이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맞춰볼까나. 알면 병이야. 어서 나를 따놓에 맥주병이야. 니네뽕이야 너의 마음 맘, 나의 맘.